우리 이사 온 거 맞지? 응, 이사 온 거 맞는데. 아야야이. 집이 지금 오고 있는데. 그럼 캐리건에서 쫓겨났는데 어떡하냐 그럼. 무슨 소리야. 우린 곧 있으면 집이 올 건데 언제 오지? 음. 그럼 근데 패티는 어디 갔냐? 그럼 패티? 음, 패티 그, 그 그때 타노스 됐잖아. 타노스. 타노스인데 그거 거미에게 그거 공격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상처나가지고 지금 응급치료하고 있어서. 어, 그때 내가 캡틴 아메리카였고 그때 난 아이언맨 그리고 나 토르다. 그럼. 아하하. 아무튼 그랬는데 근데 오늘 할 거 없어. 그럼 저쪽을 봐라. 그럼 근데 저 종이 보이냐? 응응. 내가 잠시 들고 오겠다. 그럼. 포비 좀 비켜봐. 알았어. 그럼 구독자 여러분, 이게 오늘 할 거다. 뭐 달라도 오늘은 카드게임 할 거다. 에이 잠깐만. 뭐 이래도 공룡이야. 티라노사우루스. 오늘, 오늘은 티렉스 게임 할 거다. 그럼 걔가 내가 게임판을 준비했어. 이 그럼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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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맨 조금만 조금만 이 카메라맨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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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? 아닙니다. 카메라맨. 어, 조금 된 것 같습니다. 우리 여러분 친구들이랑 대결할 때는 절대 싸우지는 말고 그냥 놀이라고 생각해. 그럼 얘들아 와봐. 그럼 얘들 뭔데? 뭔데? 우리 있잖아, 이렇게 하자. 모두 왜요?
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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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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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니까 크롱크롱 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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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 뭔 말인지 알았는데 저쪽에 있는 카드 뭔데? 그건 나중에 물어봐라. 그럼 아무튼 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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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지? 그럼 어, 알았어. 그럼 이제 해볼까? 얘들아, 그럼 뭐 카드를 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카드를 정할까? 그건 얘들아, 조금만 기다려봐. 난 카드 골라야지. 음, 아주 센 놈인 것 같아. 내 생각엔. 비슷한 카드를 해볼까? 우와, 아주 센 마법 카드가 아주 많네. 그럼 이거 어디서 났어? 그럼 비밀이다. 그럼 빨리 구해야겠다. 됐다. 얘들아, 나 다 했어. 나다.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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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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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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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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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크롱 크롱 하지마. 근데 뭔 소리지? 크롱 제목만 소리 안 내면 안 돼. 크롱 크롱 아니다 아니다. 크롱 크롱. 어쨌든 대충 나다 했다. 크롱. 이제 필살기를 써볼까? 뽀로로의 필살기. 오케이, 나이스 컷. 이 정도면 애들 컷 하겠는데? 우와, 아주 좋은 거네. 얘도 넣고. 얘들아, 다 했어. 크롱 왜 넘어졌어? 일단 플레이를 해보자. 그럼 누구 먼저 할 거야? 나랑 해보자.
내 거의 승리를 위하여 같은. 내 거부터 소개할게. 나는 타르보사우루스야. 뭐 아주 무서운 녀석이지만 점박이의 주인공이야. 그 다음에 최강의 육식공룡 포크도마뱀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바로 티라노사우루스다. 크롱. 크롱 어떠냐? 아주 멋있지? 아! 어, 포비 미안해. 이제 마법 카드를 소개하자. 난 딱히 딱히 할 게 없어서 두 장으로 하겠다. 그럼. 유후후 겨우 두 장. 나는 세 장. 그럼 이제 대결 보자. 크롱. 지즈 아삐 지즈. 타르보는 역시 강해가지고 죽는 적이 한 번 있지. 정말 길었어. 정말. 어. 음, 레디? 오늘 심사는 바로 내 친구다. 레디, 파이트! 눌러, 눌러! 눌러, 눌러! 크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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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 아! 동시에 부딪혔어. 빨리, 빨리 눌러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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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다. 난 B야, B야. B, B. 크롱. 나는 C네, 크롱. 으악! 그 다음에 필살기 바로 이거다. 유후후. 아주 어려운 거지. 오, 역대 역대 승부인데요. 으악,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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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죽을 뻔했다. 크롱. 빨리 빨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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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번엔 난 A다. 크롱. 어, 나 B 플러스인데. 그럼 으악! 이번에 쓸 무기는 바로 이 녀석이구만. 받아라. 푸아! 으아. 아, 빨리 빨리. 어? 둘 다? 노란 버튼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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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크롱 크롱 팍!
아, 동시에 죽었어. 했지, 했지, 하하하. 자, 그럼 난 이제 S다. 난 에스에스인데. 잘가, 크롱. 이 카드. 일루자. 우와. 크롱. 음. 후, 결국 내가 이겼네. 크롱. 크롱. 보상을 주겠다. 크롱. 바로 시노티라누스다. 축하한다. 유후후후후후. 이제 난, 넌 내 거야. 하호호호호. 이제 역전 역전 승부인데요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두 번째는 바로 포비 대 뽀로로. 이제 지지 않는다. 시노티라누스. 역전 승부를 하는 것보다 방어력이 제일 좋은 듀리아노 베나토르. 과연 두의 승부에 의해 마지막 선물은 무엇인지 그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부활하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아. 그럼 다음 나중에 봐. 준비. 땅. 눌러 눌러 눌러. 이대로 질 수 없어. 받아라. 우와. 어, 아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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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비 아파. 이, 빨리, 빨리, 빨리. 아싸, S. 어, 나 A인데. 우와! 마법 게이지. 그럼 잘 가시고요. 제일 센 거. 아주 센 놈. 오케이. Oh my god. 우와! 나도 질 수 없어. 빨리빨리 눌러야겠다. 헛, 헤이, 헤이, 핫, 핫, 핫. 음. 아싸, 에스 에스 에스. 우다, 나 빈, 빈데 바다로 오! 아, 따가, 따가, 따가. 음. 최후의 방법을 쓸 수밖에 없군. 받아라. 파워무브 매지션. 음.
와! 와! 마지막 습격이다. 미사일 발사. 음.
아직 안 찍었지?
그, 그럼 진짜는 그럼 뽀뽀뽀로로 대전의 뽀로로. 아. 자, 이제 유후후후 이제 내가 승리호다. 호! 됐고. 우, 난장판이 됐네. 아주 센 놈이었어. 아주 센 놈이었다고. 어이, 너희들 뭐 하는 거야? 오오오, 패티 패티. 너, 오, 티렉스 게임 나도 한번 해보자 이거. 난 준비하겠구먼. 오, 어허허허, 두고 봐. 음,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어떤 게 좋을까? 어떤 걸 해야지 제일. 오케이, 벌써 정했어. 음, 오케이. 어호호호, 난 정했어. 아벨리사우루스. 난 역시 천재야. 허야. 일단 패티 일단 써보자. 오케이. 그, 그, 그럼 다음 편에 계속. 그럼.